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도 잘 지냈나요? 우리 혹시 지난주에 예배 끝나고 또는 일주일 동안 지내면서 혹시 다른 사람들 발을 정말 씻어준 친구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아, 있어요. 다 발을 씻어줬어요. 와, 우리 친구들은 정말 말씀대로 이렇게 해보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네요. 너무 잘했어요. 발을 닦아보니까 기분이 어땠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지금부터 작은 거 하나라도 다른 사람을 한 번씩 도와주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쌓이고 쌓이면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정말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는 어린이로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우리 신나게 찬양 부르고 예배 우리 같이 드려요. 자, 우리 큰 소리로 다 같이 stand up 외치면서 한번 일어나 볼게요. 자, 다 같이 시작. Stand up.
I do believe as I feel the wind blowing, I do believe as I gaze at the stars, I do believe as the ocean is foaming, I believe in who you are. I do believe as I see the many nations, I do believe as I watch the eagles soar, I do believe as I wonder at creation, I believe in who you are. I do believe as I feel the wind blowing, I do believe as I gaze at the stars, I do believe as the ocean is foaming, I believe in who you are.
I believe in who you are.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하나님 나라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하나님 나라로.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학교 수업이 다시 시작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학교 수업할 때 지혜 주셔서 잘 따라가게 도와주시고 힘들지 않게 도와주세요. 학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도 열심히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 오늘 예배를 통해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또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우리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암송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혼자서 연습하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예배 시간에 같이 할 때 우리 지금 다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우리 한국말로 먼저 해볼게요. 큰 목소리로 그리고 큰 동작으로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기억하죠? 주의 성령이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네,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너무너무 잘 따라했어요. 우리가 암송하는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눌린 사람한테 자유하게 되는 freedom이 있고요. 다시 못 보던 사람이 다시 보게 되고요. 그렇구나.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이렇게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영어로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봐요. 자, 화면을 보고 준비됐나요? 시작! The Spirit of the Lord is on me because He has anointed me to preach good news to the poor. He has sent me to proclaim freedom for the prisoners and recovery of sight for the blind, to release the oppressed. Luke chapter 4, verse 18. 와, 박수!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오늘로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은 끝이 나요. 우리 친구들 마지막까지 잘 외워서요. 다음 주까지 말씀 암송 인증샷을 보내주세요. 안녕, 제시. 그런데 제시 왜 이렇게 슬퍼 보이고 힘들어 보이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가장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는 친구 마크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가 저를 모른 척하고 놀아주지도 않는 거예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제시.
예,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너무 슬퍼요.
아, 그래. 그런데 제시, 지금 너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해 주실 분이 계시단다.
그게 누군데요?
바로 예수님이셔. 예수님도 가장 친한 친구들인 제자들에게 버림을 당하셨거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 말씀에 예수님이 어떤 일을 당하셨는지 한번 우리 들어볼까? 네, 좋아요. 그래, 그럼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들어보자. 네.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 또 우리 말씀송 부르고 말씀 들으러 갈게요. 자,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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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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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다시 한 번 더. 말씀 속으로 슝.
예수님이 잡혀가셨어요. Jesus was arrested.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동산에 기도하러 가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는 동안 여기 앉아 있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몹시 슬퍼하시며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하실 수 있다면 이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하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돌아오셨을 때 제자들은 잠들어 있었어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겠느냐? 예수님은 다시 가셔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돌아왔지만 이번에도 제자들은 자고 있었어요. 일어나라. 때가 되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아셨어요. 그때 제자 중 한 사람인 유다가 동산에 나타났어요. 칼과 몽둥이를 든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왔어요. 유다는 누가 예수님인지 알려주려고 예수님께 입을 맞추었어요. 두 명이 달려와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베드로가 칼을 뽑아 싸우려고 했어요. 야! 야!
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말리셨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다. 와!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멀리 떨어져 따라가며 지켜봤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고 갔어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이유를 찾으려고 애썼지만 하나도 찾을 수 없었어요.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물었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맞느냐? 그렇다. 네 말이 옳다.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거짓말을 한다고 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죽어야 된다고 말했어요. 한 종이 멀리 서 있는 베드로에게 와서 말했어요. 당신도 예수의 제자가 아닌가? 아니요. 난 아니요. 사람들이 또 와서 두 번이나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고 물었어요. 아니요. 난 그 사람을 알지도 못합니다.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다음날 아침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데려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하기 위해 자신이 죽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버림받고 붙잡히셨지만 맞서 싸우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기로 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조금 슬픈 이야기였어요. 그렇죠? 우리 오늘 예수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죠? 맞아요. 예수님이 잡혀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잡혀가는데 예수님의 제자였던 유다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잡혀가게 사람들한테 넘겨줬어요. 그렇죠? 유다가 예수님인 걸 알려줘서 잡혀가셨고요. 또 잡혀간 다음에 예수님의 가장 친한 제자이자 친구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어떻게 했나요? 모른 척 했어요. 그렇죠? 그것도 세 번이나 모른 척을 했어요. 오늘 말씀을 잘 들은 친구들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마 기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친구들이 나를 모른다고 하고 또 친구들이 나를 잡아가게 넘겨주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예수님은 이때 마음이 그럼 어땠을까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슬프고 또 화도 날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화는 안 내셨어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은 많이 많이 슬퍼하셨고 마음이 고통스러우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잡혀가시기 전에는 그럼 무엇을 하고 계셨죠? 한번 기억해 보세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들었어요. 동산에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기도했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했죠? 맞아요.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었어요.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은 근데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하나님, 가능하면 이 일이 제게 일어나지 않게 해주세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또 하나 물어볼게요. 우리 예수님은 무엇인가 잘못한 일이 있어서 잡혀가신 걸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정말 말씀을 잘 들은 것 같아요. No, 아니에요. 예수님은 아무것도 잘못하신 게 없으세요. 오늘 애니메이션에서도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어떤 이유를, 죄를 찾았지만 아무런 이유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죽일 이유가 없었는데 잡혀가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잡혀갈 때 내가 죄가 없으니까 안 잡혀가려고 빠져나오려고 하시지도 않고 또 베드로처럼 칼을 휙 뽑아들고서 싸우려고 하지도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왜 그냥 잡혀가셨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맞아요. 예수님은 자기가 잡혀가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우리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없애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인 거를 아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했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서 거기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따른다고 해서 친한 친구이자 제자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또 잡혀가는 그런 일들이 즐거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은 오늘 많이 아프고 고통스럽고 슬프셨을 거예요. 친구들, 오늘 예배 후에 색칠할 그림을 같이 볼게요. 이 그림인데요. 우리 친구들 이 그림을 보고 엄마랑 같이 한번 이 그림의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해보고 이야기해보세요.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서처럼 잡혀가시는 장면이에요. 자, 로마의 군인들이 창과 칼을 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요. 군인들의 얼굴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누가 예수님이고 누가 예수님을 잡아가게 넘겨준 제자 유다인지 우리 친구들이 엄마에게 말해보세요. 누가 예수님이고 누가 유다일까요? 자, 이 그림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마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아프고 고통스러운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과 맞서 싸우지 않으셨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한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어린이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시간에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느껴보니까 어땠나요? 예수님도 보통 사람들처럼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슬프셨던 적이 있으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셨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셨고요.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이번 주에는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이번 주에는 예수님의 그 힘들었던 마음 기억하고요. 또 그렇지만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했다는 거 기억하면서 일주일도 잘 보내고 우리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우리 친구들 안녕.